ますので、もし興味のある方は、ぜひ観光協会のホームページを使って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。あの、小笠原しかあの生えていない木材を使ったボールペン。
세븐일레븐 소바.
음, 요즘 산 것 중에 보여줄 게 이 쓰레기 봉투용으로 구매한 강아지 끙아, 끙아 버리는 봉투. 왜 이걸 샀냐면 생분해성 필름으로 된 쓰레기 봉투를 찾다가 손잡이가 있고 사이즈가 나한테 맞는 게 요거밖에 없어가지고 선택의 폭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그래서 이거를 샀어요. 일본이 이제 그 사월부터 그 마트에서 받는 봉투가 유료가 돼서, 원래 유료였나? 비싸졌나? 아무튼 그래서 에코백을 많이 장려를 하고 있죠. 나는, 나는, 나는 원래 에코백을 썼는데, 그래서 내가 사실 플라스틱을 아예 안 쓰는 건 말이 안 되고 그것 불가능하고, 그래서 그냥 할 수, 제일, 제일 쉬운 부분부터 조금씩 바꿔가기? 그런 걸 요즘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이거를 샀고, 인스타그램이랑 페이스북 이런 것도 있네. 아무튼 이걸 열어보겠습니다. 히! 이렇게 쓰기 편하게. 히! 아, 왜 난 안 되지? 뜯었고 이렇게 뽑아 쓰는, 어, 비닐이 확실히 좀 느낌이 다르긴 하네요. 근데 일본은, 한국은 되게 철, 철저하잖아요. 쓰레기 봉투 규제가. 일본도 그렇긴 한데 내가 기숙사에 살다 보니까 일단 내가 쓰는 거는 그냥 이런 비닐봉투에 버리게 돼 있어서 어, 너무 귀여워서 되게 버리기가 좀 그렇지만 되게 향기도 나. 이 똥을, <laughs> 똥을 치우는 용도기 때문에 향기를 입혔나 봐. 아무튼 오늘부터 나의 쓰레기 봉투는 이거. 물론 보통 쓰레기 봉투보다는 비싸죠. 근데 뭐 플라스틱의 편안함을 누리니까 어쩔 수 없지. 그리고 두 번째로 보여주고 싶은 거는 어, 이제 내가 옷을 좀 버리려고, 근데 옷을 버리고 싶은데 좀 막 쓰레기통에 그냥 버리거나 뭐 의류수거함에 이렇게 버리는 게 뭔가 너무 아까워가지고 사실 별로 안 입은 것들도 많고, 그래서 이런 것 저런 걸 찾아보다가 되게 이런저런 사이트가 있는데 이거를 통해서 버리면 어, 백신이 백신이 다섯 명, 그 우리가 되게 맞는 당연한 백신인데 그 백신을 맞지 못하는 애기들한테, 애기들 다섯 명한테 백신을 맞추게 할 수 있고, 그리고 리뷰를 쓰면은 한 명이 더 맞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하나를 사면 여섯 명까지 백신을 맞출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암튼 삼천 엔을 내면은 주문을 하면은 되게 큰 이만한 봉투가 와요. 그럼 여기다가 헌옷을 넣고 이제 송도장을 붙여서 붙이면 기부가 완성이 됩니다. 근데 알다시피 나는 정리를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 번에 뒤집어 엎는 거는 하기 싫고 조금씩 조금씩 정리해 나가면서 버리려고요. 이거는 한쪽에 좀 세워놓고. 되게 커서 나도 들어가. 자, 이렇게 한동안은 좀 방해가 되겠지만 한동안은 방해가 되겠지만 저것을 잘 채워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